말퓨리온!
우리나라 10시에 합니까?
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.
10시에 딱 맞춰서 켜야겠다.
나랑 신나게 놀자.
1호링 1, 2, 3. 야, 얘랑 나랑 하면은 둘 다 이제 빠른 덱인데, 중계, 저는 그냥 틀어놓기만 할게요. 같이 보는 걸로. 제가 뭐 해설이나 막 이렇게 뭔가 떠들면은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. 일단은 두고 보자. 4강은 가겠지. 솔직히 4강은 갈 것 같지 않아요? 아무리 못해도.
나 책 가져간다.
내일 지면은 그때 진짜 말 오지게 나올걸? 4강은 가야 거기서 지면은 뭐 그나마 3위라도 하는데. 네, 메카툰 흑마덱입니다.
겨울이 왔다.
카타르에 득점 1등 있다고? 아, 진짜? 오, 씨발, 그 말은 좀 무서운데? 10장입니다. 하나 써야 돼요.
먹을 건가? 먹을 거다!
열내지 마.
덱은 17장. 계속 영능을 누르면 돼요. 북한은 6대0으로 졌고 카타르한테. 북한은 이번 대회 뭐 골 넣긴 했어? 아, 마지막에 넣었나? 레바논 상대로? 북한 완전히 그냥 개박살나지 않았어? 6대0에다가 4대0에다가 막 이러지 않았나? 0골 13실점이라고? <laughs> 아, 이거 좀 그런데.
나 책 가져간다.
일부러 이렇게 하는 거 아시죠, 여러분들? 지금 핸드를 털어야 제가 드로우를 볼 수 있는 상황이라서. 북한은 지면은 아오지 탄광 끌려가는 거 아님? 이것도 옛말 아닙니까? 요즘에는 아오지 탄광 가는 게 아니라 아예 그냥 즉결 처형이라고 들었는데, 뭐 일단은 저거는 확인되지 않은 사실이기 때문에 저는 말을 아끼겠습니다. 괜히 이런 것도 말 잘못하면은 큰일 나니까.
결속, 정화, 완벽.
샤피님 어서오세요. 무서운 무서운 곳이라 거기는.
불장난 좋아하냐?
카타르 12득이라고 하는 줄 알았어. <laughs> 굴단.
고통이 나를 부른다.
터지진 않아요. 조절하고 있어가지고 터지진 않는데 기분이 나쁘네. 기분이 너무나 나빠요. 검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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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럽. 이거 내면 얘를 죽이는 게 또 고생이야.
불장난 좋아하냐?
둘 다 이제 막 덱 빨리빨리 없애야 되는데. 마나리 나이스.
경.
모두 우리를 섬기리라.
아, 이거 괜히 썼나? 이거 어떻게 처리하지?
나보다 싼 곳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.
둘 다 빠른 덱인데 마나리 괜히 찬 것 같다. 이거 죽이는 게 고생이거든? 마나리하고 얘가 들어가는 이유가 어그로한테 너무 개 씹창 털려가지고 넣는 건데 지금은 괜히 넣었다. 괜히 썼다. 마나리 안 쓰는 게 정답이었던 것 같아요.
카드가 거의 없.
하카르 아닐까요? 하카르?
괜찮은 악마가 이렇게 없다니.
하카르일 수도 있어가지고요. 플레이를 저 이러고 넘길게요. 네, 이러고 넘기겠습니다. 하카르일 수도 있어가지고.
카드가 없다. 자만심은 세상의 종말을 불러올 뿐이다.
아니야. 하카르 때문에 이렇게 해야 돼.
<laughs> 내 광기엔 나만의 방식이 있다.
희망이 사라진다.
어느 누가 위치왕을 거역할 소냐?
카드가 없다.
아무도 막을 수 없다. 코볼트 나가신다.
이렇게 하면
너, 야.
스컬지를 위하여!
나보다 싼 곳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.
어느 누가 위치왕을 거역할 소냐?
먹을 건가? 먹을 거다!
스컬지를 위하여!
스컬지를 위하여! 아!
피와 어둠으로 맺은 계약이로다. 나의 패배를 인정한다.
GG. 덱에 들어가 있는 거 하카르 주문밖에 없을걸?